하나님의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주 오래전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깊고 깜깜한 어둠, 어둠뿐 때, 어둠뿐이었지요. 오직 하나님의 바람처럼 움직이고 계셨어요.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생겼어요. 빛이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것을 보신 하나님의 빛이 낮이라고, 빛이 없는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이날은 세상의 첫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물아 갈라져라. 내가 그 사이에 하늘을 만들겠다. 그러자 물이 갈라지고 파란 하늘이 나타났어요. 이날은 세, 세상의 둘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을 향해 말씀하셨어요. 물아 한 곳으로 모여라. 그러자 물이 한 곳으로 모였어요. 그리고 육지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은 육지를 땅이라 부르셨고 물이 물을 바다로 부르셨어요. 하, 하나님이 땅에 관해 말씀하셨어요. 땅아, 각종 식물과 열매 맺는 나무를 자라게 하셔라. 그러자 땅에서 각종 식물과 나라, 나무들이 자라났어요. 이날은 세상의 셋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하늘에게 말씀하셨어요. 해와 달아, 하늘에 있어라. 내가 이 세상의 계절과 날들을 만들 것이다. 그러자, 그러자 해와 달이 둥둥 떠올랐어요. 하나님은 낮에는 해가 비추게 해서 밤에는 달이 비추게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별들도 만드셨답니다. 이상 이날은 세, 세상의 넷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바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다야, 내가 물고기를 만들어 헤엄치게 하겠다. 그러자 각종 물고기들이 바다에 가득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이번엔 하늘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늘아, 내가 새를 만들어 홀 날아가도록 하겠다. 그러자 각종 새들이 온 하늘에 가득했답니다. 하나님은 바다에 사는 물고기들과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물고기들아, 바닷속을 마음껏 헤엄치거라. 새들아, 하늘을 힘차게 날아오르라. 이날은 세상의 다섯째 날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땅에게 말씀하셨어요. 땅아, 내가 기어다니는 곤충과 온갖 동물을 만들겠다. 그러자 꼬물꼬물 기어다니는 곤충 깡충깡충 뛰어다니는 코끼리, 뿌뿌 코가 긴 코끼리, 길쭉길쭉 목이 긴 기린, 으르렁거리는 사자가 생겨났어요. 새들은 높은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녔어요. 물고기들은 넓은 바다에 마음껏 헤엄쳤어요. 벌레들은 땅 위에서 고물고물 기어다녔고요. 동물들은 들판을 공중공중 뛰어다녔답니다. 잠깐만요. 하나님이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참 복, 참으로 보기 좋구나. 이 세, 모든 생물을 다스리기 위해 나를 닮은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 모양을 빚으셔 그리고 코에 훅 하고 바람을 불어넣으셨지요. 그러자 그가 눈을 번쩍 뜨는 것이 아니면 하나님은 그 세상에 사람의 이름을 흙으로 빚었다 하여 아담이라고 지으셨지요. 이날은 세상의 여섯째 날이 되었어요. 그 Beginner's Bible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응, 맞아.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네 하나님. 내가 사는 곳 이곳에 에덴 동산이라. 내가 너에게 이 땅의 모든 것을 맡기려 한다. 근데 한 가지 지켜야 할 약속이 있단다. 무슨 약속인가요? 너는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좋다. 하지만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되는 나무의 열매만 먹으면 안 된단다. 그것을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을 될 것이기 때문이란다. 약속할 수 있겠니? 네, 하나님, 약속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은 또다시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네, 하나님. 내가 만든 모든 새와 물고기와 동물에게 이름을 지어주요. 네, 구할게요. 아담은 기쁜 마음으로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너는 부엉이, 너는 고래, 너는 귀뚜라미, 넌, 음, 너는 토끼, 그리고 너는 코끼리, 넌 사자.
그런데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외롭게 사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잠시 아담을 잠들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가져가다 그것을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이 잠에서 깨어나 여자를 보았어요. 오, 그대는 나와 한 벌을 이, 이룰 나의 아내이군요. 그, 그대의 이름을 하, 하와라고 부르겠어요. 그렇게 하여 아담과 하와는 행복한 부부가 되어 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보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은 엿새 동안 온 세상을 모두 만드셨어요. 오직 마음으로 만드셨지요. 그리고 일곱째 날이 되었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그리고 이날은 거룩한 날로 정하셨습니다.